해발 1084m의 비슬산은 최고봉인 천왕봉을 중심으로 대견봉과 조화봉, 관기봉, 월광봉, 팔봉 등과 같은 산봉우리가 우뚝 솟아있는 대구의 명산입니다. 대구의 남쪽 울타리인 비슬산 자락은 경북 청도 지역 일부와 대구 앞산, 청룡산, 최정산 등에 걸쳐 있는데요. 대구 북쪽의 팔공산과 함께 북팔공, 남비슬로 불리며 대구 지역의 양대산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비슬산의 명칭 유래는 산의 모습이 비파 또는 거문고와 비슷하다고 해서 비파 비자와 거문고 설자를 써서 비슬산이라 불린다고도 하고요. 비슬산 정상에 있는 바위 모양이 신선이 거문고 타는 모습과 닮아서 비슬산이라 유래되었다고도 합니다. 또 산 모양이 닭의 볏처럼 생겼다 해서 비슬산이라 불렀다고도 전해지는데요. 경상도 사투리로 벼슬, 벼슬 또는 비슬이라고 하는 데서 유래되었다는 내용입니다. 과거 비슬산은 수목에 쌓여있는 산이란 뜻에서 쌀포자를 써서 포산으로 불리기도 했고요. 또 달리 소설산이라 부르기도 했습니다. 비슬산은 봄에는 참꽃이 만개하고 가을에는 억새로 가득한 빼어난 모습을 보이는데요. 봄철 비슬산 정상의 약 30만 평에 달하는 고위 평탄면 일대에 대한민국 최대의 참꽃 군락지가 진분홍빛의 수려한 경관을 나타냅니다. 해마다 봄이면 말 그대로 천상화원이 되는데요. 비슬산 참꽃 문화제가 열릴 때에는 최대 규모의 참꽃 군락지를 보기 위해 매년 30만 명 이상의 상춘객이 비슬산을 찾습니다. 가을철 비슬산의 억새 역시 비단결같이 아름답게 물결치는 놓칠 수 없는 풍경입니다. 비슬산 곳곳에는 자연 상태 그대로인 기암괴석과 커다란 바위들이 널리 분포하고 있는데요. 천연기념물 제435호로 지정된 세계 최대 규모의 비슬산 암괴류가 있습니다. 암괴류는 암석 덩어리들이 산골짜기에 천천히 흘러내리면서 쌓인 것을 말하는데요. 국내 분포하는 여러 암괴류 중 규모가 가장 큰 편이며 또 천혜의 자연학습장으로서 가치가 매우 크다고 합니다. 또 비슬산은 부처바위와 칼바위 등 기이한 형상을 한 괴석들이 산자락 곳곳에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슬산 일대에는 보물 제539호 석조 계단이 있는 용연사와 유가사와 같은 역사가 오래된 천년 고찰이 있고요. 해발고도 약 1000m에 달하는 높은 곳에 있는 대견사, 비슬산 자연휴양림 입구에 위치한 소재사와 용천사, 용문사 등과 같은 유서 깊은 사찰과 문화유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슬산은 고려시대의 유명한 성녀인 일연대사와도 깊은 인연이 있습니다. 일연대사는 비슬산에서 무려 37년간 수행하면서 깨달음을 얻었다고 전해지는데요. 그 유명한 삼국유사 집필을 대구 비슬산 인근에서 시작합니다. 삼국유사는 총체적인 문화유산의 원천적 보고로 평가되는 우리 민족의 보물인데요. 삼국의 역사가 담겨 있으며 단군 신화를 비롯한 많은 이야기가 실려 국보 제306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삼국유사는 대구 달성의 비슬산에서 시작되었고요. 군위 팔공산 인각사에서 완성하게 됩니다. 민족의 보물 삼국유사의 시작과 마무리가 모두 대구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